안녕하세요, Lazurina예요. 언니들, 저 멀쩡해요. 봐보세요. 저 멀쩡하죠? <laughs> 댓글에 너무 많이들 걱정을 하셔가지고 어? 내가 뭔가를 많이 잘못했나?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저 멀쩡해요. 제가 아유 제가요 코스멜란을 십 년 한 사람이고요. 각종 해초필, 약초필, 크리스타필, 뭐 좋다는 알라딘필, 뭐 무슨 필 안 해본 거 없이 다 해본 사람이에요. 필을 발라서 벗겨지는 원리는 다 똑같거든요. 어, 다 똑같이 벗겨지는데, 자, 이 아이는 하이드로퀴논이 들어있고 아주 강력하다는 거죠. 그래서 점까지 빼줄 수 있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는 일부러 점은 병원을 가도 뿌리가 있어요 라고 할 정도로 좀 깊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얘는 강하게 하는 거고요. 기미, 뭐 잡티 이런 멜라닌은 각질층의 가장 밑에 있는 기저층에 있어요. 기저층 밑이, 밑이 진피인데 진피에 멜라닌이 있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아니에요. 인터넷 찾아보세요. 각질층 가장 밑에 있는 기저층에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강하지 않게 그냥 벗겨내고 벗겨내고 억제시키고 벗겨내고 이 동작만 계속 이, 이 서클만 계속 해주셔도 벗겨질 수 있어요. 근데 시간이 좀 걸리겠죠. 그리고 또 올라올 수 있겠죠. 기미나 잡티 이런 멜라닌은요, 또 올라올 수밖에 없어요. 아예 다 없어졌어요 하는 거는 점도 레이저를 뽑아도 또 올라오는데 그거는 정말 쉽지 않아요. 저는 이 니은자 기미가 정말 코스멜란하고 팔 년 만에 없어졌는데요. 지금도 코스멜란을 안 바르고 한 이, 삼 주가 지나면 이 부분이 그늘이 살짝 보여요. 무슨 느낌인지 알죠? 뭔지 왠지 착 칙칙한 느낌 들어. 그런 게 멜라닌이에요. 그래서 이마를 제가 이 넓은 부위를 한 게 자극이 덜 되게 유화시켜서 발라서 각질을 떼나, 제가 멜라, 코스멜란 할 때 이렇게, 이렇게 뱀 허물 벗듯이 벗겨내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얇게 벗겨내게 그렇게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지금 이마가 어떠냐면 약간의 열감이 있고요. 붉음은 없어요. 코스멜란은 엄청 붉어지는데 붉음은 없고요. 그리고 약간 간질간질한 느낌이 있고요. 이렇게 딱지가 떨어지기 전에 이렇게 꽉 약간 이렇게 쪼이잖아요. 쪼이면서 그 주변이 근질근질하죠. 그런 것처럼 살짝 당기는 느낌? 그리고 이렇게 각질이 좀 이렇게 말라, 말라졌다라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까지는 살짝 있는데 그 외에는 전혀 아무 느낌 없어요. 어, 그게 다예요. 그, 이런 식으로 막 따갑거나 이런 것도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음, 이 세럼을 양은 어제랑 똑같이 하지만 시카크림은 양을 좀 줄이려고 해요. 얘의 양은 좀 줄이려고 해요. 그래서 어, 한번 내일도 또 보고요. 오늘이 네 번째 날이니까 이거 후기들을 보니까 뭐 이 주? 이 주? 일주일이면 이렇게 강한 것들은 떨어지던데 이마에 이런 김이나 이런 것들은 이 주, 삼 주 이렇게 보고, 보더라고요. 그리고 그 이 제품에 대한 설명에는 두 달, 세 달도 보고요. 근데 한 가지 또 맞아. 이마랑 제가 이걸 하면서 느끼는 건 지금 이게 너무 빨개져서 얘는 못 느끼고요. 봐보세요. 손등에 이게 색이 좀 붉어지면서 옅어졌어요. 그리고 이마도요. 제가 편평사마귀 레이저 하고 나서 이, 이렇게 스물스물 하면서 좀 멜라닌의 그 그늘들이 많았는데 걔가 좀 옅어졌어요. 그 색소가 좀 옅어진 느낌을 받아요. 그게 하이드로퀴논 때문인가? 약간 그런 생각도 들고요. 그래서 오늘은 시카의 양을 좀 줄여서 그래서 한번 발라볼게요. 이마는. 그리고 얘랑 얘는 생짜로, 얘는 베이스에 시카 바르고 바르는 걸로. 자, 언니들이 너무 많이 걱정을 해주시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그리고 한편으로는 아, 이거를 정말 제가 잘 해야겠구나. 잘 임상해서 언니들이 정말 잘 사용하시게 해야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저는 딱토로 한번 닦고 가실게요. 자, 이렇게 이 약산성의 토너로 닦았는데도 지금 이렇게 빨간 애들도 그렇게 많이 따가운 느낌은 안 들어요. 그래서 뭐 지금은 아직까지는 그렇게 많이 자극된다? 그렇게까지는 못 느끼겠어요. 요것도 잡티 여기 따로 진행했던 거라 얘만 조금 더 빨갛죠. 자, 면봉, 새 면봉으로 일단은 생자 먼저 찍을까요? 생자 먼저. 또 다 가리네.
자, 이제 이렇게 생자는 바르면 살짝 바르자마자 딱 따갑더라고요. 이 딱지가 딱 떨어지면서 점이 딱 떨어지면 너무 좋겠다. 그죠? 자, 그리고 시카. 요거는 옆에 잡티. 잡티 먼저 베이스에 깔고 얘도 약간 딱지 주려고 그래요. 그리고 미백 세럼 바를게요. 이렇게 약간 좀 위에 살짝 딱 얹어놨다 이런 느낌으로. 자, 어저께랑 뭐 제가 저울을 가지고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저께랑 좀 비슷한 느낌을 좀 갖게 한 번 정도 살짝 펌핑했거든요. 어제도. 요 정도 양 기억나시죠? 그리고 시카는 좀 줄일게요. 자, 시카는 요 정도로. 한 일 대 삼 정도는 좀 안 될 것 같고, 한 일, 일 대 이? 일 대 이 정도? 그 정도로 과감히 한번 섞어서 발라보겠습니다. 자, 요거 치킨 finger, finger wrap 요거 반으로 저는 자른 거고요. 이거 쿠팡에 보니까는 엄청 뭐 백 매 얼마 막 이러고 팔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마에 이렇게 관자까지. 뭐 크게 이거는 향이나 이런 게 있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관자에 그 그늘까지 다 이마에. 음, 오늘은 살짝 따가움? 약간, 약간 따갑다? 이런 느낌? 뭐, 아우, 따가워 이건 아니고 따갑나? 약간 이런 느낌이 좀 드네요. 음. 자, 나머지도 한번 바르고 조금 흡수된 다음에 자, 나머지 전체적으로 한번 또 발라줄게요.
자, 이렇게 끝. 어, 옅은 중화를 시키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 재생 성분이 들어가 있는 크림과 섞어서 바른다는 것 자체는 이 아이의 강한 성분을 좀 중화를 시키고, 그리고 또, 어, 빨리 재생될 수 있고 그런 걸 촉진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니까 아무래도 자극은 덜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각질이 이마 부분은 좀 얇게, 딱지처럼 말고 얇게 떨어져 나가서 기미를 계속 그 멜라닌을 벗겨내고, 기저에서 올라오는 거는 다운시키고, 그 색소를 하이드로퀴논이 다운시키고, 그리고 산들이 올리고 벗기고, 그러면 기저에서 곽투, 과유기, 유극층으로 올라왔어. 그럼 거기서 또 억제시키고 또 올라오고, 과립층에서 올라오고, 이렇게 해서 계속 올리고 벗기고 올리고 벗기고 올리고 벗기고, 그거예요. <laughs> 원리는 그것밖에 없어요. 그렇게 해서 기미를 좀 잡아보자고요. 기미는 정말 제가 있어봐서 아는데요. 헉, 떨어졌나? 했는데 또 올라와요. 헉, 없어졌나? 해서 또 올라와요. 그래서 기미는 백 퍼센트 없어졌어요 하고 자신 있게 말할 수는 없더라고요. 저도 지금 팔 년째 이 니은자 기미를 안 보이게 하기 위해서, 지금 안 보이죠? 제가 사진 어저께 올린 거 보셨죠? 그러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 저는 이따가 자기 전에 시카크림을 한 번 더 얼굴 전체에 바르고 그러고 자겠습니다. 자, 오늘 네 번째 날이고요. 어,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해 주신 거 감사하고요. 걱정해 주신 만큼 더, 어, 제대로 더 좀, 음, 이론적으로 좀 다가서는 그런 임상을 좀 해보고 싶어요. 그냥 어 이거 어찌어찌 하니까 됐네요. 그렇게 하시면 너무 불안하잖아요. 우리가 뭘 할 때. 그래서 공부를 하는 거고, 그래서 뭐 제대로 이거를 임상을 내는 거고, 그래서 제대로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각질이 어떻게 벗겨지는지 이런 것도 한번 같이 지켜봐 주세요. 자, 오늘은 네, 네 번째 날 밤이고요. 내일 다섯 번째 날에 만나요. Lazurina는 사랑입니다.